자, 글로벌 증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국내 종목 중에서도 미증시와 연동이 돼서 급등을 하거나 강세를 보였던 테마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난 아나운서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하셨을까요?
네, 오늘 저는 에이아이 관련해서 준비를 해왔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일론 머스크의 xAI 기업이죠. 일론 머스크의 에이아이 기업에서 그록 쓰리를 발표했다는 소식에 국내에서 엘에스그룹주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우리 시장에서 엘엑스, 엘에스 일렉트릭과 또 엘에스 네트웍스 같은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장 초반부터 엘에스 네트웍스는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폭을 키우기도 했었습니다. 엘에스 네트웍스 역시도 오늘 시장에서 강세를 보였고요. 엘에스 네트웍스와 엘에스 일렉트릭, 일렉트릭이 오늘 시장에서 가장 크게 상승해주지는 못했지만 네트웍스는 다소 강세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 포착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엘에스그룹주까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엘에스그룹주 약 한 달 전쯤에 강세를 보였었는데요. 오랜만에 시장에서 다시금 부각이 됐습니다. 에이아이와 더불어서 일론 머스크의 새로운 일정에 따라서 부각되는 모습까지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요. 엘에스그룹주 앞으로도 많이 유망한 모멘텀 가지고 있습니다. 주가까지 함께 따라가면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